예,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을 사모하는 이유입니다. 성령을 사모하는 이유. 그 새해가 되면 소망이라는 게 다 있습니다. 아, 기도 제목도 있고요. 어, 그래서 좀, 아, 좀 새해에 아, 좀 우리 아이들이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혹은 내 남편이 좀 이렇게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소망이 다 있습니다. 어, 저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가지고 있는 소망이 또 있습니다. 어, 여러 소망이 있겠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소망, 그건 성령 충만입니다. 어, 이걸 빼놓고 다른 소망을 얘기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 부자가 되면 무슨 소용이고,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 몸이 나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자, 우리가 왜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가? 왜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하는가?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예언 때문입니다. 예언. 자, 오늘 베드로가 설교하는 거잖아요. 어제 이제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하고 함께 기도했던 성도들이 막 방언을 하고, 근데 이 방언이 그냥 방언이 아니라 절기를 맞아 예루살렘에 몰려들었던 디아스포라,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태어난 외국 방언을 막 하는 거거든요. 자기들이 태어났던 곳의 언어로 방언을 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또 그 방언의 내용이, 그 방언의 내용이 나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이 방언의 내용을 가만히 자기들은 태어난 곳이니까 모국어를 하는 거니까 알아듣죠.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방언이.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이 장 십일 절 시작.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어, 이 방언인데 이 방언이 어, 하나님의 큰 일을 얘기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베드로의 설교는 이런 겁니다. 어, 우리가 술에 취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냥 헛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또 우리가 이렇게 방언을 하게 된 것은 아주 특별한 일도 아니고 어, 특별한 이벤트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것은 이미 요엘 선지자에 의하여 예언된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음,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시면 이는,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구약이죠. 구약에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미 예언된 것이 성취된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아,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십육 절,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까지, 십칠 절, 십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성령님을 부어주시면, 성령님을 부어주시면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거다. 그죠? 청년들도 환상을 볼 거다. 너희 늙은이들도 꿈을 꿀 거다. 이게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언이란 얘기예요. 그 다음 내 남종과 내 여종들에게도 동일하게 저들이 예언하게 될 거다. 우리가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데요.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성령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예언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다 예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해라. 성경은 이 방언은 좀 조심하라는 얘기가 있지만 예언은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예언을 해라. 예언을. 방언은 좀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예언했으면 좋겠다. 예언. 예언하는 남편, 예언하는 아내, 예언하는 부모. 너희 자녀들도 예언할 수 있고, 너희 자녀들도 예언할 수 있고, 젊은이들도 환상을 본다. 예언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너희 늙은이들도 꿈을 꾼다. 예언이란 얘기입니다. 내 남종, 내 여종들에게 다 예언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러면 예언이 뭐냐? 예언이. 도대체 예언이 뭐냐? 사 절을 볼까요? 사 절. 자, 이 장 사 절이요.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예언이 뭐냐면 성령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말씀을 시키는 거죠. 하나님이 이 말을 좀 해라. 그게 예언이에요. 하나님이 제 아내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것을 제가 받아서 전달해 주는 거. 예언인가요? 예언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을 제가 받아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언이죠. 예언입니다. 자녀가 아버님 어머님 생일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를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또 엄마 아빠가 제 엄마 아빠여서 너무 좋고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것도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거죠. 십일 절, 십일 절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예언이 뭐냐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그게 예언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 하나님의 크신 일을 높이고 찬양하고, 그게 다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 하나님의 생각을 나누고, 그게 다 예언이에요. 이번 힐링 컨퍼런스 때 성도님들이 많은 분들이 위로받았다고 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예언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이 어떤 건지를 이렇게 들으면 위로가 되죠. 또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언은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다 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다 예언자가 되기를 원하셔요. 우리 다 예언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셔요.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탄식하죠. 나에게 주어진 이 짐이 너무 버거워서 힘듭니다 라고 이렇게 탄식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칠십 명의 장로를 세우겠다고, 그래서 백성들 중에 칠십 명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칠십 명을 세워요. 그리고 이제 이 칠십 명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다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근데 두 명이 빠졌어요. 엘닷과 메닷이라고 하는 이 장로로 피택된 이 두 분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 이 두 분은 그냥 자기 장막에 머물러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이 부어지는 건데, 놀랍게도 그 모임에 참여하지 않았던 두 명의 장로들에게도 성령이 임했나요? 성령이 임했어요. 그리고 저들이 성령이 임한 그 증거가 뭐냐면 자기 장막에서 뭐 하고 있었다 그랬어요? 예언하고 있었거든요. 자기가 있는 장막에서, 우리로 말하자면 자기가 있는 집에서, 가정에서 예언하는 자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언. 그래서 여호수아가 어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우리끼리 이렇게 모여서 공식적으로 모임, 모인 곳에서 성령을 받고 예언하지 않으면 집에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예언하는 건 막자. 안 된다. 허용하지 못하게 하자. 모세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제 꾸짖죠.
꾸짖죠. 너 지금 누구 때문에 질투하냐? 너 왜 시기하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든 백성이 다 선지자가 되기를 원한다. 자, 민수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민수기 십일 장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선지자, 히브리어로 나비, 나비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 그게 선지자입니다. 예언하는 자, 대언하는 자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다 성령 받고 성령 받고 모든 백성이 다 뭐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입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말하셨을 것 같은 것, 그리스도가 말씀하셨을 것 같은 걸 말하기를 원하는 거죠. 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어느, 어느 곳을 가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냥 쏟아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라면 오늘 이 모임에서 내가 무슨 말씀을 하기를 원하실까? 주님이라면 오늘 내가 우리 목사님 앞에서 무슨 말씀을 하기를 원하실까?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게 예언이에요. 그게 예언. 우리가 왜 성령을 사모해야 할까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예언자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으로 내 안에 충만히 채워져야 예언자가 될 수 있어요. 금년에도 성령 충만한 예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 때문입니다. 말씀. 오늘 이 베드로가 이제 변증을 하는 거거든요. 이 한낮에 갑자기 막 사람들이 막 방언을 하니까 그곳에 모였던 수많은 이 예루사, 예루살렘에 모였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다 지금 깜짝 놀란 거예요. 이, 이게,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이 갑자기 이렇게 내가 태어난 곳의 언어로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이, 이, 이 사건, 이, 이게 지금 어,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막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을 때에 이제 베드로가 이것을 풀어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어떤 사건인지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을 통해 풀어줍니다. 말씀을 통해. 십육 절에 이는, 이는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요엘의 말씀을 쭉 읽어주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요엘 선지자 얘기하면 그게 낯설지 않아요. 아, 그래, 요엘 우리가 알지. 그런데 요엘 선지자 예언을 읽어주니까 유대인들이 이해가 되어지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요엘 선지자가 그때 예언했던 게 지금의 이 사건을 두고 했던 얘기였구나. 요엘 선지자뿐만 아니죠. 시편, 다윗의 시편을 또 인용합니다. 이십, 아, 다윗의 시편 저기 이십오 절, 이십오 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도 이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요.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근데 시편 십육 편은 여러분 찾아보시면 표제가 다윗의 믹담으로 돼 있어요. 다윗의 믹담. 시편 안에 다윗의 믹담으로 표현된 표제는 총 여섯 가지의 시편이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하고 시편 오십육 편부터 육십 편까지. 그게 다 다윗의 믹담인데, 이 믹담, 다윗의 믹담이라는 말은 사죄의 시란 얘기예요. 사죄의 시. 그래서 슬퍼가지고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이런 게 지금 믹담인데, 그 다윗의 사죄의 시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예언된 것으로 지금 베드로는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삼십 절, 삼십 절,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이것 또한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삼 절 사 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시기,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이 말씀을 또 인용하면서 삼십 절, 삼십일 절 쭉 설명을 해가죠. 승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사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신 시편 백십 편입니다. 이것은 시편 십육 편, 시편 팔십구 편, 시편 백십 편, 요엘, 계속 구약 성경을 인용하죠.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말씀을 보는 눈이 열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성경이 안 열려요. 성경이 안 열립니다. 우리가 왜 성령을 사모해야 하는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 성령은 진리예요. 내가 너희에게 했던 말도 생각나게 할 것이고, 또 너희가 읽고 있는 말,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말인지 깨닫게 해주실 것이고, 그게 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이 설교가 깨달아지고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말씀을 묵상이 되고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그때 생각이 나서 나로 하여금 어떤 결정들을 할 때 이 말씀이 나를 결정적인 주도권을 갖도록 하는 것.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해야 시편 십육 편 말씀도 생각나고요. 팔십구 편 말씀도 생각나고요. 백십 편 말씀도 생각나고요. 다 성령 충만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로서 저는 그래서 늘 성령 충만을 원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하나님의 말씀이 신구약이 쫙 이렇게 펼쳐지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이게 말씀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영적인 거라 그래요. 저에게 주어진 사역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밥을, 밥을 지어서 전달해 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밥 드시고 계신 거예요. 맛있어요? 근데 표정들이 다들 그냥 돌 씹는 표정이세요. 정말 앞에서 여러분의 표정이 여러분이 좀 보셔야 돼요, 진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저는 이 말씀 딱 읽고 아, 내가 밥 짓는 목사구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그게 저잖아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밥, 밥, 밥을 나눠줄 사람 누구냐. 그럼 밥을 나누어줄 때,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요리를 할 때 재료가 있어야 돼요. 재료가. 요리를 할 때 재료가 많으면 도움이 돼요? 도움이 안 돼요? 내가 정말 신경 써서 요리를 하려고 할수록 재료가 더 필요합니다. 시편 십육 편도 재료가 되고 시편 팔십구 편도 재료가 되고 시편 백십 편도 재료가 되고 요엘서 말씀도 재료가 되고 그러면 그 말씀은 더 풍성해집니다. 우리 재료가 없어요. 재료가. 재료가 없으면 그냥 딱 본문 있고 본문만 얘기하고 끝나요. 그러면 이 본문이 신구약 성경 전체 안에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전혀 감을 못 잡아요. 우리가 지금 사무엘하 강해를 가지고 지금 몇 년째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사무엘하 말씀만 듣고 있는 게 아니라 사무엘하 본문 말씀 속에서 신구약 전체 얘기를 다 듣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한 거죠. 우리가 성령을 사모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열어주시는 그런 비밀을 계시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요엘서 말씀이 오늘 나에게 와서 부딪히고요. 성령을 받아야 시편을 읽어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으로 연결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약은 하나님, 신약은 예수님, 요렇게 딱 나눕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모세와 예언자들이 나에 대해서 증언한 것이 구약이라고. 그래서 구약의 시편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흐르고 있고, 룻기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흐르고 있고, 에스더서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흐르고 있고, 우리가 구약, 구약과 신약을 하나님과 예수님으로 분리해서 보지 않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신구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 책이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지면서 말씀에 대한 통찰력이 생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생각나가, 생각나게 되고 깨달아지게 되고 묵상이 더 풍성하게 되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증인입니다. 우리가 왜 성령을 사모해야 되는가? 증인된 삶이에요. 오늘 이 베드로의 설교의 포커스, 단순히 현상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보고 있는 이 일은 그냥 우리가 이 정도 신령한 사람이다 라는 걸 뽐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너희가 보고 있는 이 일은, 그러면서 구약의 요엘을 인용하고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고 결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다. 이 얘기를 딱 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가 죽은 게 아니고 부활하셔서 살아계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분이 성령을 보내주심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큰 일을 너희들의 언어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다. 이거 다 예수님 때문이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이 가능한 거다. 예수님은 죽어버린 분의 이름이 아니라 그분은 지금 부활하신 분의 이름이고 생명의 이름이고 살아계신 분의 이름이고 오늘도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의 이름이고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시고 이분은 지금 기사와 표적을 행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있는 이름이다라고 지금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포커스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읽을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이죠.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어라 이 얘기로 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방언을 어떻게 이 사람들이 방언하죠? 근데 방언을 풀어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소개합니다. 어떻게 이런 기사와 표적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소개하는 거로 갑니다. 어, 당신의 집은 어떻게 그렇게 밝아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얘기합니다. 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사업을 잘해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요약이 됩니다. 그게 다 예수 그리스도 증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예수님 얘기하고 싶어요. 골프로 충만해지면 골프 얘기하고 싶고요. 영화로 충만해지면 영화 얘기하고 싶고요. 애인으로 충만해지면 애인 얘기하고 싶고요. 예수로 충만해지면 기승전 결국은 예수입니다. 결국은 예수로 갑니다. 우리가 왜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되냐고요? 예수님은 우리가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내가 장사하는 이유, 오늘도 내가 손님을 만나는 이유, 모든 건 다 예수 그리스도 증인입니다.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근데 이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가 내 안에 살아야 우리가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령을 사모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예언할 수 있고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말씀을 보는 눈이 열리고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오늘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